네, 안녕하세요. 리핏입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 밤이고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입니다. 비가 오는데 오늘은 일부러 좀 걸었어요. 월요일에도 비가 와서 못 걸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무리해서 좀 걸었더니 네, 몸이 약간 <laughs> 네, 노근노근하네요. 아, 신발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네, 이 신발의 컬러와 비슷한 느낌의 네, 어, 건담에 나오는 네, 자쿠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색깔이 딱 매칭이 되죠. 네, <laughs> 그렇고 어, 오늘 소개해 드릴 신발은 음, 아디다스 Flashback이에요. 그 제가 지난 시간에 리뷰했던 티알엑스 빈티지를 리뷰하려고 이것저것 신발들을 찾아보다가 음, 카시나라는 사이트에서 네, 우연히 발견해서 네, 우연히 구매했습니다. 굉장히 싼 가격에 아마 사만 원 중반대였던 것 같아요. 그 티알엑스 빈티지 때문에도 이 신발을 사게 됐고, 또 저희 대학교 때, 그러니까 뭐 구십 년대 한 초중반쯤이었던 것 같은데, 어, 가젤이라는, 아디다스 가젤이라는 신발이 있었어요. 그 신발을 보, 그 신발에 관한 추억이 조금 이 앞에 부분을 보니까 좀 생각이 나서 네, 아무 주저함 없이 그냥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했는데 이 신발은 사이즈가 이백육십이고요. 사고 나서 보니까 여성용이더라고요. 외관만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사실 이 앞에부터 끝에까지 전부 그 니트 소재로 되어 있는, 하나의 니트 소재로 되어 있는 아주 특이한 신발이고요. 어, 중간에 미드솔은 조금 딱딱한 느낌이지만 네, 어, 이 뒤쪽에 뒤축에까지 네, 어느 정도 좀 뒤로 나와 있어서 걸을 때 좀 안정성을 제공해주는 느-, 어, 느낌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바깥에 이제 아웃솔은, 어, 생고무로 된 느낌의 네, 아주 단단한 네, 아웃솔을 가지고 있는 신발입니다. 어, 이 신발 딱 보면 어, 제 손바닥 이렇게 올려볼게요. 느낌이 어, 이거 발볼이 너무 좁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 네, 맞습니다. 정말 상당히 좁아요. 그래서 저 같은 칼발이 신어도, 어, 굉장히 쪼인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하지만 이게 또 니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형태예요. 네, 엄청 신축성이 좋은 느낌이라서 음, 네, 신을 때는 뭐 아무 문제 없이 좀 굉장히 잘 늘어나는 편이고요. 네, 이 발을 집어넣는 공간도 이렇게 쭉쭉 늘어나서 신발을 신기 아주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이런 슬립온 타입의, 어, 잘 늘어나는 신발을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근데 통상적으로 슬립온 신발의 경우에는 신발끈이 별 역할을 못할 것 같이 생긴 경우가 많은데 이 신발은 조금 예외더라고요. 이 신발은 확실히 좀 그 조여서 신발을 신으면 이 니트들이 조금 조여지면서 네, 발의 착화감을 조금 변화시키는, 네, 어, 슬립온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신발끈이 어느 정도 좀 기능을 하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제가 이걸 옛날에 그 이런 류의 신발들을 신은 친구들을 본 적이 있는데 이 신발을 많이 빨으면 여기가 이렇게 그 끊어져요. 이 로고 부분이 여긴 지금 고무로 하-, 한번 그냥 코팅된 걸 그냥 접착제로 붙여놓은 형태거든요. 이 신축성들이 그 다 하고 이 고무의 그 탄성이 떨어지게 되면 결국은 삭아서 여기가 끊어졌던 기억이 좀 나요. 네, 그러면, 어, 이 신발의 장점과 단점을 빠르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발볼이 좁아 보이지만 발이 들어가면 네, 신발이 굉장히 어, 잘 늘어나서 편안한 착화감, 이걸 뭐라고 설명드려야 되지? 의외로 편안하다는 느낌이 딱 맞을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그 남자들 그냥 편하게 신는 로퍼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여름용 로퍼, 네, 정장 구두도 아닌 것이 어, 그렇다고 운동화도 아닌 것이 약간 어정쩡한 느낌이긴 한데 어, 충분한 통기성을 제공하니까 사실 기분은 신으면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신발을 신었다기보다 밑창이 달린 양말을 신었다는 느낌이 더 클 것 같아요. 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네, 신고 벗기 굉장히 편한 느낌의 잘 늘어나는 재질이라 네, 착화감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제가 이 신발을 신으면서 어, 저는 원래 항상 걸을 때 일부러 두꺼운 양말을 신어요. 왜냐면 발에서 두 시간 이상 걷다 보니까 발에서 땀이 많이 나기도 하고 또 충격 흡수를 어느 정도 양말이 일정 부분 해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 신발만은 예외로 저는 이 신발에는 양, 그 얇은 양말을 신어서 이 통기성을 조금 더 최대한 누리려고 네, 별도로 양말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 신, 이 양말은 네, 여기 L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네, 반대편에 R자가 있습니다. 오른발 왼발 구분이 있는 양말이고요. 어, 이 양말은 제가 에이치앤엠에서 샀는데 그렇다고 뭐 에이치앤엠에서 이 양말을 꼭 사시라는 의미가 아니라 어, 이런 류의 양말은 뭐 데카트론에 가도 있고 어느 매장을 가도 요렇게 그 뒤축이 벗겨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나온 약간 특이한 형태의 발목 양말들이 있어요. 이걸 감안하셔서 여름에 이런 양말 몇 개를 가지고 계시면 네, 운동하실 때 이런 양말을 신으시면 어, 페이크 삭스라고 하죠. 양말 뒤축이 벗겨지는 일은 좀 덜 하실 거라서, 네, 저는 이 신발에는 네, 이 양말을 신어서 네, 착화감을 최대한으로 누리려고 어, 하고 있고요. 아주 편하게 잘 신고 있습니다. 사실 이 신발은 장점보다는 단점이 조금 더 많은 신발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네, 단점 위주로 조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 신발의 어, 단점, 아까도 제가 장점이라고 말했던 이 늘어나는 이 니트의 느낌이 음, 과연 얼마나 버텨줄까 하는 느낌이 좀 조금은 들어요. 어, 자꾸 빨고 또 여름에 이 직사광선에 노출이 많이 되고 하면 과연 이 그 니트 같은, 그러니까 일반 우리가 그 흔히 보는 진짜 입는 니트 같은 느낌의 이 느낌이 과연 얼마나 이 신축성을 유지하면서 버텨줄 것인가. 신발은 신을수록 조금씩 늘어나게 마련인데, 어, 발의 특정한 부분에 계속 항상 힘이 가해지다 보면 특정한 부분의 니트 재질에서만 더 많은 힘을 받아서 네, 니트가 좀 늘어나고 다시 복구되는 그 느낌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게 이백육십이고 저는 이 신발은 이백육십이고 저는 신발을 정 사이즈 이백육십으로 신는데, 아무래도 이 지금 이 힐 컵의 이 각도가 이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곧, 어, 약간 좀 수직으로 서 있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 니트 재질이 신축성이 떨어지게 되면 곧장 힐 슬라이드가 좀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발 뒤꿈치가 이 힐 컵에서 음, 벗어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실제로도 여기 지금 이 힐 컵 부분에는 그리 쿠션이 있거나 이 뒤축을 좀 잡아주는 느낌이 조금 덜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신발을 한 번 신으면 만 칠천 보 이상씩 계속 거, 신고 걸었는데 한 만 이천 보? 그러니까 걷기 시작하고 한 한 시간쯤, 한 시간 반쯤 지났을 때부터 조금, 아, 뒤축이 조금 땡긴다. 아, 발 뒤꿈치에 좀 힘이 들어간다. 네, 그런 느낌이 조금 있더라고요. 이렇게 얇은 양말을 신고 신지 않으면 발볼 크리가 바로 뜹니다. 그냥 봐도 발폭이 좁은 신발인데다가 저는 칼발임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조금, 네, 마치 우-, 무지 외반증이 있는 사람처럼 <laughs> 네, 발이 조금, 어, 커 보이는 형태가 있어요. 어, 오늘은 여름 신발 소개 특집 일 탄이었고요. 사실 이 신발을 어디서 좀 쉽게 구할 수 있으면, 어, 다 신으시라고 하고 싶을 만큼 여름에는 되게 좋은 신발일 것 같기는 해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설명 안 드린 게 있네요.
이 신발이 여기는 지금 촘촘한 니트로 되어 있는데 이 Flashback의 다른 버전은 이 위로 고무 코팅이 이렇게 되어 있는 버전의 신발도 있어요. 그게 있었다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좀 드네요. 왜냐면 발볼도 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 앞에 발가락이 조금 튀어나오는 부분도 좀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신발이, 그 버전의 신발이 있었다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무리한 운동을 하시기에도 이 신발은 조금 적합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바로 뒤축이 좀 벗겨지는 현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 이외에는 네, 뭐 계절에 잘 맞는 시원한 느낌의, 이걸 카키색이라고 보통 하죠. 네, 시원한 느낌의 신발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 신발 특집 일 탄 네, 플래시백으로, 플래시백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어, 제가 여름 신발을 한 두 개 정도 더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아, 총 세 개가 더 있네요. 네, 그거 마저 다 설명을 하고, 제가 오늘 음, 포모스트님 공구 이벤트에 제가 신청을 해서 어, 오늘 줌 보메로 십오를 받았습니다. 그걸 이제 한 삼 주에 걸쳐 좀 열심히 좀 신어보고요. 어, 삼 주면 제가 한 못해도 이백 킬로미터 이상은 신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주 정도 신어보고, 네, 이 여름 신발 특집이 끝나는 대로 네, 줌 보메로 십오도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어린이날 휴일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브이로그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